안녕하십니까, 봉진남입니다. 오늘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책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솔직히 저희 인생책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주식, 미국 주식은 물론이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읽어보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를 하면서 몸소 체험하고 경험한 것들을 주식의 A부터 Z까지 일화를 통해서 흥미롭고 날카롭게 또 한편으로는 쉽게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투자를 하고 있다면 이 책을 한 번쯤 읽어봄으로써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투자를 한다면은 상당히 큰 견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책을 다시 읽으면서 가장 주의 깊게 읽었던 분이, 부분이 바로 금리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견해입니다. 책에서는 지금 우리가 직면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인플레이션에 대항하는 싸움은 해로울 뿐이다, 이렇게 딱 한 줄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인플레이션 통제를 벗어나면 바로 위기가 온다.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주식시장에 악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앙은행을 어, 한 단어로 금리의 독재자들이라고 칭하였습니다. 지금 중앙은행 총재는 파월인데요. 이 책에서는 금리의 독재자라고 하면서 앨런 그린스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이천 년 초에 발간이 되었으니까 이 책을 쓸 당시에 중앙은행 총재는 앨런 그린스펀이었고, 그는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는 인물이라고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시대가 다르고 묘사하는 인물이 다르지만 여기서 서술하고 있는 금리 인상은 지금 현재의 금리 인상 영향에 대해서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이 책을 다시 읽으면서 이 부분을 가장 관심 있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문구를 몇 가지 조금 읽어드리면, 그 역시 삼 개월 후에 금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모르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금리는 임금 상승, 원자재 가격, 소비, 생산력 향상 등 경제의 모든 요소가 반영되어 결정되는 것이다. 그린스펀 역시 보통 사람 정도밖에는 예언 능력이 없기, 없으며 시세가 너무 가장 가대평가되었다고 생각되면 그저 며칠 동안 제동을 걸 수 있을 따름이다. 그러면서 지금 파월도 예측을 못한다, 뭐 시장에 따라서 후속 대응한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이런 금리에 대한 어떤 영향은 아무리 똑똑하고 비록 세계중앙은행 총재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예언하기는 너무 힘들다는 그런 평가로 보통 사람 정도밖에 예언 능력이 없다라는 문구가 저에게는 참 재밌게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맞춰서 금리가 내려가면은 어떻게 되는지 어, 여기 설명이 또 있습니다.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화폐는 직접 투자자나 소비로 흘러가는 대신 증권시장으로 흘러가게 되고 그 결과 증권시장에서는 상승운동이 진행된다. 아무리 경제 뉴스가 나쁘고 기업 이윤과 배당금이 떨어진다고 해도 말이다. 경기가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하면 투자, 소비, 기업 이윤이 늘기 시작한다. 경제가 완만하게 성장할 때 중앙은행은 곧바로 금리를 올리지 않고 경제 성장을 위협하지 않기 위해 낮은 수준을 유지한다. 이때는 직접 투자나 소비가 모두 자금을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으로 갈 만한 돈은 계속 남게 되어 주가는 올라가고 기업 수익도 늘어나게 된다. 이제 기본적인 조건이 맞아떨어진 셈이므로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시세 차익을 꿈꾸게 되고 이때부터 시장은 급격한 상승 곡선을 타게 된다. 반면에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지도 책에 나와 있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인플레이션을 붙잡기 위해 그들은 우선 금리를 크게 올린다. 높은 금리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사람들의 심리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경제와 증권시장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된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경을, 심각한 타격을 받는 것은 뭐니뭐니 해도 주식시장이며 그 자격은 매우 부정적이다. 지금까지 읽어드렸던 내용이 그대로 어, 현재 어, 금리가 올라가면서 똑같이 주식시장에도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특히나 이 금리 관련된 부분을 어, 가장 관심 있게 읽었던 이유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의 하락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을 떠나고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오랜 경험을 가지신 분들은 금리 하락기를 노리고 다시 시장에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금리가 내리기 시작하면 다시 주가는 회복되고 더 많은 상승을 하면서 이 바닥에 들어왔던 투자자들은 큰 부를 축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중앙은행 총재도 예측 못하는 금리와 주가의 방향을 저 같은 일개 투자자가 감히 예측하고 속단하는 것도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저 복리와 시간의 힘을 믿을 뿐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분할 투자할 것이고요. 그 목표가 이천이십삼 년은 jepi 천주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인생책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독할 가치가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